아, 드디어 시작을 하는구나. 아. 와, 우리 요네 뺏겼어. 우리 미드 상대가 top으로 쓴다. 너무 불쌍한데?
하핫.
와, 요네 점화 들고 온 거 봐. 일단은 아까 말했듯이 제가 조금 숙련도가 있는 사람이 어떤 스킬 구성인지는 다 알아요. <clears throat> 자, 일단 가렌이어가지고 조금 빡셀 것 같긴 하다. 왜냐면 저 가렌이 유치화에다가 저거여도 은근 빡세단 말이야. E 스킬하고 Q하고 W 방어 스킬 좀 사기라. 워익이었다면 이겼을 텐데 비에고라 조금은 조금 걱정되네요. 오케이, 리시 이 정도면 괜찮죠? 갑시다. 일단 여기서는 E 스킬을 찍는 게 오히려 좋대요. 왜냐면은 E 스킬에 약간 공, 이동 속도와 공격 속도가 증가하니까 오히려 좋습니다. 오케이. 아, 비에고 진짜 오랜만이다. 옛날에 그 신챔프로 나오고 제가 좀 했었는데 이건 좀 오랜만이네요. 와, 뭐야! 나이스. 그러면은 여기서 포션 하나 빠져주고 가렌이 올지도 모른단 말이에요. 풀피를 안 올 것 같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좀 봐주고 내려가줍니다. 난 가렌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와드 하나 봐가지고 어, 이거는 강타 없이 먹을 수 있으면 강타 없이 먹을게요. 왜냐면 밑에 봐. 아이씨. 좋아!
처치했습니다. 적을
와우! 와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빠르게 먹어주시고 제라스까지 볼 수 있으면 봅시다. 난 bottom을 위에 와드 하나 봐가지고 가는 센스. 이거는 바로 그냥 심파자 올릴게요. 일단은 이거 바로 그냥 렌즈 살게요. 이거는 빨리 와드 지우고 그런 걸 해야 되기 때문에. <gasps> 와, 우리 아트록스 너무 잘해준다. 아니 뭐지? 비에고 첫 판만에 괜찮나? 가고 있어. 여기 가가지고 따고
진정한 아름다움이 뭔지 배우게 될 거다.
찍으면 좋긴 하거든요.
이제 좀 그럴듯한 장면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쉽네요 이건. 아, 개망했는데 이거. 아, 아 진이 이걸 오냐? 아, 나 이거 개망했는데? 아, 아니다, 딸 수 있겠다. 아, 아니다. 아, 이거 미포구나. 어... 가렌이 아까 밑에 쪽에 있었기 때문에 전령을 차단해봅시다. 오케이, 좋아요. 이거는 top 해줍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아, 처형당했네 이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이스. 네, 야스오가 아래를 이길만 하겠네. 어? 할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로 바로 그냥 욕먹으러 가겠습니다. 바로 가주길 잘한 것 같은 느낌이야. 야스오가 호응을 잘해주네요. 음, 와드 있나? 없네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하핫.
저는 이럴 때 bottom gank을 찌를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미니언이 너무 많네. 욕 먹을게요. 이거는 근데 아니 뭐 상대가 잘하고 있든가 말든 간에 제가 오브젝트 아주 잘 챙기고 있다는 것이죠. 몰락한 왕의 검도 나올 것 같고 이거는 알아서 잡으라 할게요. 왜냐면은 정글 씨에스가 너무 딸려.
하핫.
적을 처치했습니다.
패시브가 안 뜨네.
더블 킬.
와, 뭐냐? 어, 자, 죄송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우. <laughs> 요네는 지금 아무랑도 대화 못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어디 갔어? 난 욕먹을게 얘들아. 안전. 어, 뭐야. 아, 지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씨. 와, 씨.
승리.
와우. 아무튼 오늘은 네, 비에고 영상을 찍어달라는 분이 있으셔서 네, 롤 Vlog 몇 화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거 해봤습니다. 혹시라도 또 보고 싶은 챔피언 영상, 네, 아니면은 롤에서 해봤으면 하는 거, 뭐 이상한 거만 아니면은 네, 제가 뭐 챌린지 같은 거 주시면 네, 제가 한번 뭐 친구를 불러서 하던가 아니면 혼자서라던가 해볼 테니까 네, 여러분들 많은 추천 바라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